안녕하십니까. 남녀칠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자격 시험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시험 시행 기간 원칙은 뭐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 이런 사람들을 뭉쳐서 이제 시도지사를 말하는데, 이런 사람들이 원칙적으로 시행을 합니다. 원칙적으로 시도지사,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입니다. 자, 원칙과 예외 이렇게만 나와요, 시험에서는. 그리고 만약에 하나 더 나온다면 국토부 장관이 만약에 직접 이걸 한 겁니다. 이걸 정책위원회의 의결을 받고 이제 이걸 했는데 뭔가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을 하시겠죠? 이 수험생 입장에서는 야, 너 문제를 너 일로 와봐, 잘못했어 하면서 이제 따지려고 할 때 국토부 장관이 이걸 시행했기 때문에 국장한테 이걸 청구해야 하냐 이건데, 자, 원칙적으로 요거 누가 시행하죠? 시도지사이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이 직접 요걸 했어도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은 시도지사에게 한다. 요거 하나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에 깊이 나오진 않고 원칙은 시도지사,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할 수 있다. 요 두 가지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했던 행정심판이나 이의신청 그냥 사이드 지문으로 알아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밑에 볼게요. 응시자격인데 다 돼요. 미성년자 됩니다. 외국인, 파키스가 뭐 다 돼요. 그 때문에 나라별, 나이별 없이 다 됩니다. 자, 근데 미성년자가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예전에 중학생이 1차 시험을 붙은 겁니다. 지금 그 동네에서 난리 났어요. 우리 <laughs> 신동 아니냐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어른도 떨어지는 시험에 중학생이 1차를 붙었으니까 당연히 난리가 났죠. 그 당시 때는 그랬어요. 그때 2차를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가끔 이제 뭐 영상이나 누구 얘기 들어보면 3개월에 6개월에 자격증 땄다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 사람들의 공부 방법만 잠깐 들어보고 너무 그런 말에 기죽어 하지 마세요. 통계적으로 그런 확률이 적습니다. 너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에 너무 기죽어 하지 마세요. 1년에 1년 시험하고 그 다음에 2년 2차 보고 2년 공부해서 합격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더 많은데 불구하고 또 합격률이 30%가 넘지 않습니다. 20% 전후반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거 봤을 때도 혼자 동차를 하는 확률은 더 낮고, 그 동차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3개월, 6개월에 합격하시는 분들은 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합격했는데 나는 못해서 이렇게 자괴감 들고 하지 마세요. 자격증을 1년 걸리든 2년 걸리든 3년 걸리든 4년 걸리든 따면 공인중개사입니다.
어떤지 아시겠죠? 말이 3초로 빠졌습니다. 자, 근데 미성년자가 시험은 치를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미성년자 자격증을 취득해도 이 중개사를 개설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떤지 아시겠죠? 시험은 돼. 근데 요거 중개사는 살 수가 없다는 거, 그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시험의 파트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응시 자격 제한. 시험을 이렇게 치를 수 없는 사람인데 요거는 간단해요. 자격증이 취소됐습니다. 취소되면 3년까지는 이 시험에 응시할 수 없어요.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후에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는 결국 이 시험을 응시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 하나, 이제 부정행위란 거예요. 뭐 지우개에다가 뭘 써놨거나 옆 사람 거 받거나 아니면 도청을 했거나 어쨌든 부정행위에 걸렸습니다. 그러면은 잘 보세요. 이 사람이 부정행위에다가 걸렸을 때 5년 이게 아니라, 자, 부정행위를 하여 적발된 자는 처분일로부터 5년입니다. 처분일로 동그라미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적발되고 5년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적발되고 이 사람에 대해서 처분을 하면 그 후로부터 5년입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은 처분일로 안 나오고 꼭 발견 당시를 기준으로 시험 지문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발견되고 처분을 하고 나서 5년, 처분일로부터 5년. 자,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 자, 보세요. 자, 이 사람의 자격증이 취소가 됐어요. 그럼 3년 동안 당연히 응시를 못 하는데 심심하죠. 그래서 내가 이쪽 사무실이나 내가 아는 사무실에 가서 중개 보조원으로 일할 수 있냐? 안 됩니다. 안 돼요. 취소되면 당분간 이 바닥에서 좀 나가 있어야 돼요. 뭐 인테리어 배우든 뭘 배우든 어떤 아시겠죠? 자격증이 취소되면 3년 동안 시험도 못 보겠지만 그 3년 안에 중개 보조원도 될 수 없다. 이거 포인트 잡으시고, 자, 부정행위를 하다 걸렸어요. 그러면 당연히 처분일로부터 5년간 시험에 응시할 수는 없는데 중개 보조원 될 수 있냐? 요건 된다는 거. 어떤 아시겠죠? 요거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뭐 시험에 뭐 일부 면제, 요거는 제가 자막으로 입히할 테니까 자막으로 보세요. 뭐 다음 회 시험에 하나요. 1차 시험을 면제한다. 1차를 합격하신 분들 이거고, 시험의 시기는 시험에 매년 1회 이상 이하 아닙니다. 1회 이상 이상의 동그라미 치시고 그냥 사이드 지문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다만 시험 시행 기간장은 시험을 시행하기 어려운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의 의견을 거쳐서 당해 연도 시험을 시행하지 아니할 수 있다. 사이드 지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부득이한 사정이 생겨가지고 시험을 할 수 없는데 뭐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낙을 받고 이런 거면 틀립니다. 어떤 아시겠죠? 날 확률 적지만 그래도 사이드 지문을 잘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파트에서 국토부 장관이 나오는 것은 시험 시행 기간 할 때 원칙은 시도지사, 예외적으로는 국토교통부 장관, 그 파트 빼고는 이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물어보는 거에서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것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인중개사 22의 기출문제인데, 자, 틀린 건 찾으세요. 틀린 건 찾아야 합니다. 뭐 옳은 거 찾고 그러면 안 돼요. 아, 저도 옛날에 옳은 거, 틀린 거 찾았는데 옳은 거 찾고 그랬습니다. 자, 1번인데 이 시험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시행하는 것이 원칙이나 틀렸죠? 제가 아까 원칙은 시도지사로 설명드렸으니까 그럼 1번 지문이 바로 답이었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원칙과 예외 이 두 단어만 알았으면 1번 찍고 20 다른 문제 풀어 갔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번 지문은 아직 제가 요약을 안 풀어줬으니까 넘어갈게요. 3번은 이 시험 매년 1회 이상 볼 수 있다고 저 3번 지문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5번에 공인중개사 자격이 취소된 자는 그 자격이 취소된 후 3년이 경과되어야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다. 예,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원칙 시도지사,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 이거 암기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시험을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미성년자를 볼 수 있고, 다만 미성년자가 합격해서도 요거 개설을 못한다. 중개사는 등록을 못한다. 그거 하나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취소되면 3년 동안 이 시험에 응시를 못합니다. 근데 중개 보조도 못해요. 3년 안에 못합니다. 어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부정행위 하다가 걸렸습니다. 부정행위 하다 적발된 자가 처벌로부터 5년간 시험에 못 보는데 그 안에 중개 보조는 할 수 있다. 요거 하나만 체크하시면 이 파트에서는 뭐 틀린 문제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풀었고, 이 파트에서는 이거 말고는 더 나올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사이드 지문들만 간간히 보시고 그러면 뭐 될 것 같습니다.